오늘은 친구들을 지옥 천장에 가둬볼 겁니다.
아,
마인크래프트의 지옥에서 계속 위로 올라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기반암이 천장을 막고 있습니다. 여길 잘 비집고 들어가면 기반암을 뚫고 지옥 천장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곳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기반암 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티엔티를 이용하면 지옥문을 부셔버릴 수 있는데요. 그걸 이용해서 여기에 친구들을 가둘 겁니다. 근데 과연 여기서 탈출을 못할까요? 아, 사실 다 방법이 있습니다. 가끔 엔더맨이 지옥 천장으로 블록을 들고 오는 걸 모아서 피글린 팜을 만들어서 아, 네, 어, 이걸 할 바에는 그냥 갇혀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평생 저기에 가둬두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장기자랑을 하면 탈출시켜줬습니다. 끝까지 봐야겠죠? 사실상 탈출 불가능한 지옥 천장에 지금 바로 멤버들을 가둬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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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오늘 해볼 트랩은 어, 간단하면서 엄청나게 치명적인 트랩입니다. 지옥 천장에 올라간 플레이어를 이제 바로 가둬버려가지고 지옥 천장에 하루 종일 빠져서 못 나오게 할 수 있는 함정이고요. 이제 나오려면은 누가 열어주거나 아니면 라이터가 있, 오, 라이터가 있거나 아무튼 치명적이죠, 상당히. 이게 재료도 간단한데 핵심 재료, 핵심 재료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면은 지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sculk 감지체, 이 녀석이 핵심입니다. 얘 좀 데리고 갑시다. 오케이, 발사기까지 하면은 재료는 끝입니다. 일단 그 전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부서진지 안 부서진지 확인해보자. 어 뭐야, 지옥문이네 하고 이렇게 딱 들어가는 순간, 자, 티엔티가 떨어지는데 이게 그 전에 못 나가요, 이게 절대. 그 소리는 뭐냐? 오, 저 무한 좀 작동을 해버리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sculk만 딱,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게 갑시다. 좋아요. 나는 들어가서 지금 천장에 이어져 있거든요. 자, 딱 깨졌을 때 여기 어이없게 얼탱이 없게 이제 책장이 있는 거야. 책에는 <laughs> 장기자랑 일 회 시 탈출 가능. 오케이. 지옥천장 환영 메시지까지 아주 좋아. 아, sweet하잖아 이거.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트랩을 성, 설치하면 됩니다. 이제 설치하면 끝이야. 넣고 감지를 두면은 이제 활성화가 되거든요. 나가서 감지를 깔아주고요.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이제 이대로 자연스럽게 나가. 오케이, 아주 좋구만. 다들 학교를 갈 시간이고요. 저도 오후 수업 이제 가야 되니까 일단 이대로 나간 다음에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좋아요, Let's go. 지옥 천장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것이 있는데 나나코에게는 그걸 이용해서 유도해 주었는데요.
엔드를 털러 가야 되나? 겉날개가 없으니까 이동이 너무 제한되는데?
어, 나 겉날개 하나 나올 때 저한테 사세요.
아, 그래요? 얼마에 얼마에 파시죠?
아, 하나, 하나 있다, 하나. 내가 당근이한테는 한 세트로 팔았거든?
기다려봐, 나 돈 가져올게.
그러면은 반 세트로 깎아줄 테니까 재료 좀 구해줘.
뭐, 뭐 필요한데?
일단 버섯이랑 버섯 다량, 다량이 필요하고.
어. 종류 상관없이?
그러면 될 듯. 일단은 무려 파격적인 세일 반 세트. 어, 감사합니다.
안심이 돼.
<clears throat> 버섯, 버섯 좀 캐주세요.
주세요. 아, 오케이.
겉날개를 깎아주는 대신 버섯을 구해달라고 하자 바로 나나코는 의심 없이 지옥문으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일로 와. 나, 날 좀 죽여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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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 뒤에 책 한번 봐봐, 책 한번 봐봐. 책 봐, 책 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결하지 말고 책 봐봐.
아, 와, 와. <laughs> 아니, 뭐야. 갑작스러운 방탈출 컨텐츠. 뭐. 장기자랑 일 회 진행 탈출 안전하다.
<laughs>
장기자랑 하면은 어떻게 탈출 안 돼요?
그냥 제가 다시 가서 열어줄 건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장기자랑? 장기자랑? 이거 판가라지 못하는데. <laughs>
장기자랑 한번 해봐라 한번. 어.
손님, 빨리 지옥문 좀 열어주세요.
아, 아 진짜, 아 진짜 잠깐만 그만해봐요. 아니 잠깐만요. 저 인지부조화요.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어, 저게 뭐야 저게.
다섯 살 때까지 안 열어주면 저 나갈 거예요.
아, 아, 자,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아,
지옥 천장에 갇혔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에바예요, 에바예요, 에바예요. 제가 죄송해요. 갈게요. 기다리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laughs> 어, 라스 닉네임 보인다.
네, 보인다.
라스님 빨리 와주세요.
아, 예열 걸지 마세요. 아, 진짜 예열 걸지 마실래요?
예. 저 오월드 가고 싶다고요, 빨리.
아, 저리 가세요. 열어드릴게요, 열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가만히 있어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아싸. 아.
<laughs>
<laughs> 안녕.
아니, 내가 손해본 느낌이야.
<laughs> 강력한 무기가 있지 또.
<laughs> 개복치네. 어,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제 앞에서 사라지세요.
<laughs> 책 만들어야 돼.
<laughs>
<laughs>
다른 멤버에게는 지금 할 컨텐츠가 없다며 조심스럽게 유도해 주었는데요. 컨텐츠 뭐 하는 게 좋을지 다같이 생각하다가 자연스럽게 지옥 포탈로 넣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뭐야? 야, 뭐야, 뭐가 터졌어 이렇게.
와, 와, 소환됐다, 소환됐다.
<laughs> 어, 소환됐다 그가.
오, 오, 오. 용사님!
으아,
아니 뭐야,
용사님!
으, 으.
아니 뭐야, 모자가 이상해.
아니, 저 한 장 때려주세요. 아! 내 바지 벗겼어.
와, 미친 바바리맨.
변태.
일단 심심하니까 마포가 스폰하는 곳에 자갈을 깔아서 한번 죽이겠습니다.
이거 진짜예요? 네.
마포님 마크 들어와 주세요.
오케이, 기다 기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십일 미터 모형탑 훈련을 참여하기 위해서 탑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에헤이 개폭 개.
이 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뭐죠 이거는?
<laughs> 이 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뭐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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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laughs>
뭐야?
아!
뭐야?
<laughs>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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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네, 네.
라스님, 아니 그 저희 집 아무리 동굴이라 그래도 그렇지 그 그 침몰시키기 있어요 자갈 갖다가?
<laughs> 아니, 그니까 밑에 상자에 빈 거에 넣어볼게요. 여기서 이게 또 포인트인데 이때 혹시 몰라서 라이터를 빼뒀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습니다. <laughs>
말씀 이렇게 개노잼 시리즈 할까요?
벌써 재미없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개노잼이라 말해서 개노잼이야.
개노잼 시리즈 투 가자.
어, 개노잼 시리즈!
어, 야, 크리퍼야 와라.
가자, 가자, 가자! 개노잼 시리즈 creeper 두 마리!
이거 이거는 이건 진짜 노잼인데요?
<laughs> 야, 잠깐, 잠깐, 야, 야, 잠깐.
<laughs>
야!
여기 주변 자꾸 메꿔놓으면 자꾸 터지고, <laughs> 메꿔놓으면 자꾸 터지고 이럼.
아,
<laughs> 그 약간 달 마냥 crate가 있어. 약간 crate. 아, oh, shit, let's go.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예요?
야!
이거 뭐예요?
어, creeper가 한 마리 더 온다.
야, 이, 야, 이 개가들아.
템을 터트려 볼까? <laughs> 아니, 뭐, 아니 진짜 이대로면은 안 돼. 이대로면 개노잼 시리즈 진짜 해야 될 것 같잖아.
<laughs>
<laughs> 안 되겠다. 가든 조직 해야겠다. 다시 마포야 내려와라 다시.
아니 아니 말하고 가기 있냐고요?
<laughs>
<laughs>
근데 마포야, 보통 이런 거면 너 조직인 거 알지?
맞아.
어 알아.
이런 이런 건 또 너, 너 조직이야. 잘 생각해야 돼.
근데 이걸 또 말해줬어.
<laughs> 그럼 또 뭘까?
아니야. 준비한 게 없다는 뜻이야.
<laughs> 어, 그냥 준비한 게 없다는 소리야.
그건 뭘까?
<laughs> <laughs> 가든 조직이 no no <laughs> 하고 나갔어. 뭐야. 아니 그래서 저번에 실패했던 그거를 지금 가든님한테 되갚아준다. 엘더 가디언을 푸는 함정을 하려다가 실패했단 말이야 저번에.
어.
그래서 그걸 이제 마포한테 시도한다. 이게 어떤가? 아니 마, 마포한테 시도, 죄송합니다. 가든, 가든한테 시도한다.
<laughs>
어때요?
와우.
어, 레일 나한테 있다. 카트 나였군. 오케이, 가자. 일단 가보자. 가서 일단 천장으로 가서 그러면은 그거 해봅시다.
음.
그거 그거 해보자.
네.
어. 아 같이 가요 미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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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바보 멍청이, 이 멍청이. 아 같이 가요 미친.
오잉? 오잉? 오, 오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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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놈! 뭐 뭐야 이거? 지옥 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결하세요. 아 갑자기 강행을 해? 아!
야!
<laughs> 잠깐 잠깐 잠깐. 뭐지? 저 따라올래? 아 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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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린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미, 미친 미친놈들아!
<laughs> 자 마포님 거기 어떠세요?
그 이거 오억 년 버튼이에요. 제가 버튼 누르지도 않았는데 지금 미지의 공간에 갇혔거든요.
<laughs> 제가 이거 하려고 지금 삼, 삼십 분째 지금 빌드업을 했습니다 마포님.
또라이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장, 장기 자랑하라고요?
네, 장기자랑 장기자랑 하셔야 되는데 그 본인이 좀 수치스러운 거 하셔야 되거든요.
너에게 닿기를.
아, 라이터 나 있었는데 가져올 걸 진짜.
<laughs> 나이스. 아니 왜냐 뭐 그 마포 웃긴 거 알아? 너가 방금 아까 자갈에 죽었잖아.
뭐?
거기서 내가 라이터를 뺐어.
어.
<laughs>
아!
자, 마포님 준비됐죠?
마포짱.
하이!
何が好き？
초코민트 요리마 났다! 개!
<laughs>
아! 예!
야 멋지다 멋져.
예!
네 마포님 그 그 뭐 별로 안 귀여워서 그냥 갈게요.
예.
개세우기.
나, 나, 나 니들 올 때까지 소리 지를 거야.
아자자 아자아자아자.
야!
마포 수고했다. 나가라. 다시 설치하고 난 나가야겠다.
오.
가세요. 다음은 가드님인데 가드님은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팠습니다. 본인이 당할 함정의 의견을 본인이 직접 냈는데요.
지옥 천장에 가두기 한번 해야 되는데.
그 유도시킨 다음에 들어가서 터트리고 나오면 되나? 그러면은 못하고 나오려나? 안에 있는 사람이? 아 맞네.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위에 가, 갇히면은 템을 못 회수하지 않음?
그지?
아니 그럼 이거 당근이한테 해볼까? 그러면은 님들이 먼저 가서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가자.
<laughs>
Good, good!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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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어어어어 어어. 오잉?
어? <laughs> 야, 이 미친놈들.
가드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가드님 안녕하세요.
진짜 어떡해요? 진짜 어떡해요?
<laughs> 어, 가드님 어떤 어떤 재밌는 장기자랑을 보여주실까? 너무 기대된다.
아, 안 돼요, 저 지금. 안 된다고. <laughs> 분위기 싸해지면 저 상처받아요.
<laughs> 아니, 아, 일단 웃어드릴게요. 뭐, 아니, 웃어야 돼. 뭐예요? 그 웃어야 돼요. 감동받아야 돼요. 뭐예요?
몰라요.
<laughs> 아니, 왜 시무룩해진 거야 갑자기?
몰라요.
<laughs> 마이크 마이크 끄고 해주세요.
그냥 키고 할게요. 마크를 하고 싶은데 서버를 여는 친구가 처 자고 있다고요?
네, 네. <laughs>
서버를 여는 사람이 난데 자꾸 열어달라고 떼쓴다고요? 아니면 컨텐츠를 준비 중인데 내 컴퓨터가 너무 구리다고요? 그럴 때 필요한 건 AL 클라우드. 이십사 시간 고성능 인프라와 완벽한 보안, 빠른 응답 속도를 보장하고 월 만원부터 시작하는 합리적인 요금제의 AL 클라우드. 지금 바로 검색창에 AL 클라우드를 검색하세요.
가드님, 가드님 노가 짝이야.
야, 최고다!
나이스.
야, 짱이야!
자, 여러분들 AL 클라우드를 <laughs> 지금 바로 가입하시면 <laughs> 이번에도 AL 클라우드에서 감사하게도 서버 지원을 해줬는데요.
대, 대박이다!
자세한 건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아니, 나이스 광고 타이밍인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는 뭐냐? 지금 가드님 집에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laughs>
아, 너무 봤어.
가드나, 너 뭐하니?
조용히 하세요. 지금, 지금 식은땀이 너무 나거든요.
<laughs> 알겠어요.
빨리 빨리 꺼내주세요.
아니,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 꺼줄게요.
미친사람아.
아니, 예상도 못했어. 근데 좀 감동인데 약간 이거? 감동 포인트네요.
다시는 안 해, 마크.
<laughs> 마지막은 드라님인데요. 지옥 천장에 뭔가 있다고 한 뒤에 유도해 주었습니다. 드라님 뭐하세요?
네. 노래 들으면서 건축해요.
제가 좋은 아이디어 하나 가져왔거든요. 아니, 저번에 하, 하려던 거랑 약간 약간 연계해서 할 만한 걸 제가 찾아왔거든요.
네. 음.
일로 일로 가보시죠. 여기로 가면 이제 네더 천장으로 가지는데 일로 가면은 그게 있음.
네.
이번 이번 주력의 핵심이 있어요.
주력이에요?
네. <laughs>
라이터가
라이터가 없으시겠지? 라이터가 없어야만 하는데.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거기 어때요?
라이터가 필요하거든요.
<laughs> 네.
<laughs> 이거 가능한가요?
왜 라이터가 왜 필요하세요?
저 좀 담배 좀 피게요.
<laughs> 아,
준비했다고 해도 저기 화공 있는 사람 다 등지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화음 끌까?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갔는데 괜찮아요? <laughs> 나갔어.
애교라도 해야 되나?
애교해주세요. 근데 유튜브에 올라가도 괜찮아요?
네. 시청자의 반응이 매우 싫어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laughs> 일단 저도 밑에서 싫어해 줄게요.
애교 하, 하면서 남이 그 고통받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 할게요.
<laughs> 아니, 미친 사람 아니야. 뭐야 이 사람.
<laughs> 응, 들어 애교 못하는데.
<laughs>
초콜릿 초콜릿 까먹고 입안에 살살 녹는.
마지막으로 친구들과 하는 마인크래프트 서버가 필요하시다면 AL 클라우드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